5월 가정의 달 중에서도 두 번째 주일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고자 합니다. 공경이라는 단어를 보면 헬라 원어로, 히브리 원어로 카베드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은 그 근본 원 뜻이 무거운 마음으로 받아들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아주 무겁게 받아들이는 것. 한마디로 얘기하면 아주 소중하고도 중요한 의미로 받아들이는 의미가 그 속에 담겨져 있고, 카베드라고 하는 용어는 대체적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경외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어떻게 보면 사람에게 잘 쓰는 용어가 아니에요. 근데 이 단어를 부모를 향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부모를 카베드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우리가 부모님에게 효도하는 것은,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은 단순히 부모님을 높여드리고 존중하고 존경하는 정도를 뛰어넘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처럼 부모를 섬기고 경외해야 된다라고 하는 내용이 공경이라는 그 단어 속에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번 어버이날 되면 어버이날 행복해지고 마음이 푸근해지는 면도 있지만 사실 자녀들 향해서 답답한 마음을 가질 때도 있어요. 생각한 만큼 마음이 흡족하지 않는 자녀들의 삶이 있고, 또 어떤 경우는 그들의 아픔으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것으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어버이날을 또는 어버이 주일을 맞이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우리가 좀 더 다르게 생각하고자 하는 것은 어버이 주일만 되면 모든 영혼들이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연세 드신 분들은 연세 드신 대로 그 이전에 나를 낳아주시고 양육해 주시고 나에게 온갖 사랑을 쏟아 부어주신 그 부모님, 지금 자리에 안 계실 가능성이 많지만 그분들을 떠올리면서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감사하는 마음을 회복하길 원하며, 젊은 세대에 있는 분들, 현재 부모님이 살아계시고 우리가 섬길 수 있는 여건이 되어진 세대라면 최선을 다해서 오늘 이번 어버이 주일을 통해서 어떻게든지 간에 부모님에게 효도해야 되겠다, 하나님에게 섬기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부모님을 공경해드려야 되겠다 라고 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 이번 어버이 주일 여러분의 마음속에 감사하는 마음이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왜 우리가 이렇게 부모님을 공경하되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처럼 이와 같은 마음으로 부모를 공경해야 하는 것일까요? 부모 공경에 대한 이유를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본문 2절에 보면 네 부모를 공경하라 명령하고 있죠. 또 한 구절 보면 신명기 5장 16절 상반절에 보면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우리 한번 합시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부모님에게 효도하고 부모님을 공경해야 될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엄위하신 하나님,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창조하신 그분께서 오늘 우리를 위해서 강력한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성경을 창세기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한번 읽는 것도 어려워요. 근데 그 내용을 살펴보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명령이 가득히 빼곡히 들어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잘 요약해 준 것이 십계명이에요. 십계명을 두 개로 나누면 1에서 4계명은 하나님에 대한 것, 5에서 10계명 6개는 바로 사람에 대한 것인데, 사람에 대한 명령 중에서 첫 번째가 네 부모를 공경해라 라고 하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6개 중에 첫 번째가 아니라 성경에 기록된 사람을 향한 모든 명령과 계명 중에 첫 번째로 주신 명령이 네 부모를 공경해라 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장 중요한 자리에 부모를 공경하라고 그 중요한 자리를 마련해 두신 것입니다. 살아가면서 우리 스스로 부모님에 대한 효도를 한번 돌이켜봅시다. 자, 만족스럽습니까? 아니면은 부모님의 은혜를 생각해 보면서 혹시라도 부족함을 느끼는 것을 넘어서 죄스럽고 나 자신이 한스럽습니까? 일부 예배 때 실버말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찬양이 아니지만 찬양 못지 아니하는 감동을 주는 노래, 어머니의 노래를 제가 같이 불렀는데 끝까지 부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속에 희한한 효과가 들어있기 때문에 부르면 눈물이 나요. 그래서 부르는 시간 감동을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명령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느냐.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조건 다 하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명령에 순종해라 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순종을 하고 어머니에게 아버지에게 효도를 해야 될 틀을 만들어야 됩니다. 나는 효도를 해야 하는 자요, 효도 안 하면 살 수가 없는 자다. 나는 이 땅에 효도하기 위해서 태어났다. 효도만이 내가 살 길인 것은 하나님의 가장 무거운 마음으로 내게 명령을 주셨기 때문이다. 죽든지 살든지 복음을 전해야 되고 그리스도를 존귀케 해야 되지만 또 한 가지, 죽든지 살든지 나는 효도를 해야 되는 자다 라고 하는 중요한 틀을 자기 자신에다가 완전히 박아두라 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 효도하는 사람으로 새롭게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효도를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부모님과 자녀의 관계에 대한 것입니다. 생명의 근원이요 생명의 원천이 부모님입니다. 잠언 23장 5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너를 낳으신 어머니, 그분을 기쁘게 하라. 너를 낳으신. 너의 출발이 어디냐? 출발은 하나님이죠. 그렇지만 아버지로부터 어머니에게서 특별히 10달 동안 그 뱃속에서 내가 어디서 태어났는지를 잊지 말아라. 너의 생명의 원천이 어디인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 라고 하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돌이켜보면 태어났을 때도 고생을 하셨지만 자라는 과정에도 힘드시고 애쓰셨지만 그리고 결혼한 이후에라도 노심초사 마음속에 염려와 근심이 있고 그리고 손주들에 대해서도 사랑을 아낌없이 쏟아붓는 그 어머니의 부모님의 사랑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부모, 너를 낳은 어미, 너를 낳으신 부모를 기억해라고 하는 것이죠. 부모님을 늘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를 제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마른 자리 가라앉으시며 손발이 다 닳도록 고생하시네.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넓다 하리요. 어머니의 일생은 값이 없어라. 할렐루야. 아, 신기하네. 일부 예배 때는 한 소절도 못하고 바로 눈물이 나가지고 끝까지 부를 수가 없었는데 2부 때는 전혀 막힘없이 부르게 되는 거 보니까 야, 이게 사람이라는 것이 이렇게 얄팍하구나. 아유, 아까는 부모님 은혜 생각하면 죽으려도 죽을 것 같더니 벌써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달라지는 거예요. 자, 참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어쨌든 부모님의 은혜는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부모가 너에게 무엇을 해줬느냐? 잘해주고 사랑주고 또 너에게 좋은 것 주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모를 공경해라. 이런 얘기가 전혀 없습니다. 성경 지금까지 우리가 읽은 내용을 보면 무엇입니까? 우리 한번 더 합시다. 부모를 공경하라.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부모이니까 공경해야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새기십시오. 나를 낳아준 것으로만 해도 감사합니다. 이전에 외국에 입양을 간 한 아이가 고등학생 되니까 자신의 집으로 와서 어머니를 찾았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머니는 안 만나려고 연결이 됐는데 그런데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결국에는 어머니를 만났어요. 어머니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머니, 다른 거 아무 생각하지 마십시오. 나는 한평생 어머니가 내게 준 것에 대해서 다른 것은 그만두고서라도 내게 준 생명으로 인하여 나를 낳아주신 것만으로도 내가 그 사랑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할렐루야. 아, 정말 양부모님이 너무 잘 키웠습니다. 저는 우리가 부모님이 뭘 어떻게 이런 것도 기억해야 되지만 부모이기 때문에 당연히 오늘 우리가 효도를 해야 되고 그 효도하는 마음속에 억지로가 아니라 자원함으로 효도하는 그 마음이 행복해지는 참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부모님께 효도해야 될 이유를 골로새서 3장 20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주 안에서. 이 얘기는 하나님께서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을 기뻐하신다 라고 하는 얘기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내가 보이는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을 보니 보이지 않는 나 하나님을 잘 받들고 섬기는 것을 내가 믿겠노라, 신뢰하노라 라고 하는 뜻이 그 속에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을 보고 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야, 이가 나를 믿는다고 하는데 이것은 진짜구나 라고 인정을 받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효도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부모를 존중해야 됩니다. 그 다른 말로 얘기하면 부모의 권위를 인정해야 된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세상 사람들은 인륜에 의해서라도 효도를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예수 믿는 성도들은 인륜을 더 뛰어넘어 하나님께서 엄위하신 명령하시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부모에게 드리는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받으시는 그 귀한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으니까 믿는 사람들이 효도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믿지 않는 사람하고는 전혀 달라야 되는 거예요. 비교할 수 없는 거예요. 순도가 다른 거예요. 오늘 우리가 돌이켜보면서 이미 돌아가신 아버지, 어머니. 저는 어머니를 생각하고 아버지를 생각하는데 아버님이 저하고 연대가 차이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미 살아계시면 97세. 그러니까 너무 늦게 났잖아요. 근데 그것도 늦게 놓으신 것도 안타까운데 또 일찍 돌아가셨어요. 다른 분보다. 그러니까 제 마음속에 짧은 시간, 한 초등학교 4학년 그때밖에 안 됐지만 짧은 시간밖에 있지 않았지만 제 마음속에는 아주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큰 마음으로 늘 살아있어요. 오늘 우리는 다른 건 그만두고서라도 그냥 감사하는 마음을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드릴 수도 없고 드릴 환경도 아니지만 하나님, 부모님에게 받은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한 여러분 모두 다 연세가 높으신 분, 젊은 우리 성도님들 다 포함해서 동일하게 모두 다 부모가 계신 것은 공통이잖아요. 부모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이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예수님에게 도전을 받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십니다. 이 땅에 오실 때도 다 내려놓으시고 겸손하시게 자기 자신을 깨뜨리셨지만 그래도 한 가지 놓칠 수 없는 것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권세를 가진 자라는 것은 결코 놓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그분이 잠시 빌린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어떻게 대합니까? 유월절 행사를 마치고 나사렛에 오실 때 그는 어머니 아버지를 순종하고 잘 받들었다고 성경 요한복음은 누가복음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분이 실제적으로 자신의 피조물에 불과한 자들이지만 육신의 몸을 입고 그분의 몸을 빌리고 난 예수님은 최선을 다하여 받들고 존중하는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마지막 십자가 지시는 상황 가운데 자신도 고통스러워 다른 것을 전혀 돌아볼 겨를도 없는데도 가장 인정하고 믿을 만한 제자 요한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한아, 보라, 네 어머니라. 요한에게 자신의 모친 마리아를 내 어머니처럼 여기며 받들고 섬길 것을 명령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때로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요한이 정말 복받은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부탁을 받고 예수님이 해야 될 효도를 자신이 하게 되었으니, 저는 수많은 제자들이 있지만, 12제자도 있지만 요한의 영광이 제일 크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쨌든 여러분, 오늘 부모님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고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부모에 대한 감사가, 효도도 해야 되겠지만 감사하는 마음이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니 이렇게 소중하고 귀중한 것을 잘 순종하는 사람에게 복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 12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2절 시작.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아멘. 원합니다. 효도하셔서 오래오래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에 보면 여러 군데 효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적으로도 가만 살펴보고 연구해 보면 정말 존경받고 장수하고 인정받는 사람의 그 내면을 살펴보면 부모님을 잘 섬기는 분들이 많다고 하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아버님보다는 어머님이 오래 사시기 때문에 노모를, 연세 드신 어머니를 지극정성으로 끝까지 모시는 분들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황성주 박사가 조사를 해봤더니 아니 왜 효도하는 사람이 더 오래 살까? 실제적으로 통계를 보니까 더 오래 사는 것이 드러나는데 왜 그럴까? 자신의 생각을 기록해뒀는데 그것은 효자는 늘 부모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기 때문이다 라는 결론을 얻게 되었습니다. 감사하면서 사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부모라도 감사하지 못할 부분, 상처 준 부분 다 있습니다. 그런데 효자는 다른 건 다 그만두고 받은 은혜가 너무 귀하기 때문에 다른 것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냥 부모님만 생각하면 감사한 마음이 나고 눈물이 나고 잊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건강이 저절로 임하게 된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하면서 가장 중요한 생명의 근원되는 자신의 생명의 원천을 기억하면서 잘 받들어 섬길 때, 따뜻한 마음으로 그 부모님을 섬길 때 자신도 모르게 자신의 생체 자체가 그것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면역 기능이 증대되고 질병이나 스트레스로부터 감당하고 저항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고 결국에는 건강하게 된다 하는 결론을 이야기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물론 건강하고 복받기 때문에 효도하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은 효도하는 자에게 이런 복을 예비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도 우리 어머니, 아버지 좀 더 오래 사셔서 효도 더 많이 해가지고 나도 복 받고 우리 자손 대대로 복을 더 많이 받고 싶은데 안타깝습니다. 혹시라도 부모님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오래 사시고 장수하시는 분이 있다면 열심히 잘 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과거에 조선시대 숙종이라는 왕이 있었는데 민간 사찰을 잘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평복을 입고 돌아보는 것은 신하들이 하는 말은 사실 한번 걸러오기 때문에 대부분 좋은 말만 하기 때문에 실제로 민심을 파악하기 위해서 평복을 입고 사찰을 나가게 됩니다. 근데 한 분은 연못가에서 상복을 입은 사람이 낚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한 거 아니겠어요? 상복을 입은 사람이 무슨 낚시질을 하겠습니까? 자신 먹을 것도 아니고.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아니, 어떻게 된 것입니까? 우리 아버님이 돌아가셨는데, 아버님은 이미 돌아가셨지만 홀로 된 노모께서 너무 쇠약하셔서 하루하루 넘기기가 어려운 상황이라 제가 어쩔 수 없이 상복을 입고 이렇게 낚시질 하고 있는데, 잘못된 줄 알면서도, 법에 어긋난 줄 알면서도 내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게 그 임금이 그 얘기를 듣고 나서 감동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 큰 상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도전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동네에 불효자로 소문난 사람이 그 얘기를 듣고 자신도 상을 받으려고 연못 가서 낚시질을 해서 물고기를 잡아다가 어머니에게 갖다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이 불효자식아, 내가 지금 이제까지 속을 썩이다가 지금 물고기 한 마리 잡아서 딴 사람이 상 받았다니까 너도 상 받을 줄 알고 그렇게 했는데 평생에 잘해라. 또 동네방에 보면 소문이 나쁘니까 안 좋은 소문이 나버렸어요. 그래서 신하들이 그걸 듣고 왕에게 얘기하기를, 아니 상 받기 위해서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것은 왕을 무시하고 무능하는 것이니 큰 벌을 내리십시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때 숙종 임금이 어떻게 했냐면, 아니다. 효도는 흉내만 내도 잘하는 것이다. 상 받기 위해서 괜찮다. 그래도 부모가 효도를 받았으니 큰 상을 내려라 하고 얘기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남은 생애 동안에 부모님께 효도하시고, 만약에 효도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부모에 대한 감사한 마음으로 남은 평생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